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오늘도 또다시 이 순서가 찾아왔습니다.
맞습니다.
앵콜이에요.
앵콜.
그리고 오늘은 기뻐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죠? 네.
네, 객석이 가득 찼거든요.
오.
네, 같이 기쁜 사람 소리 질러! 네, 다들 기쁘신가 보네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희가 이제 앵콜 타임에서 이 만두라는 것을 하게 되, 되거든요.
네. 좋아요. 만두요.
예.
네.
이 만두에 대한 설명을 우리 상혁이가 한번
네. 만, 만두 굉장히 쉽습니다.
네. 네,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네.
만에 접고 두에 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죠. 만에 피고 두에 접어야죠.
아니, 잠깐만. 저 항상 헷갈려가지고.
자, 여러분 만두 게임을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만두 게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있어요, 없어요? 있죠?
저도 있어요.
만두 게임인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만... 어? 아, 이 잠깐만, 이거 이론적으로 하려니까 조금 그런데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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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라는 게 저희들의 안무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같이 어, 지금은 커튼콜 촬영을 하고 계셔서 조금 힘드실지 모르겠지만
아니, 만에 피는 거죠. 그렇죠. 만두, 만두, 만두.
네.
어, 백통이신 분들은 조금 제가 감안을 해드릴게요. 근데 아, 핸드폰을 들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오른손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네. 오른손.
필수예요. 예.
네.
Must, have to, 해야만 한다. 네, 해야만 한다 이겁니다.
머스트.
자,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또 uno, dos, tres, cuatro라는 또 구령을 붙일 거예요.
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반짝반짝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뭐라고요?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희 즐겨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저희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볼까요? 저희 또 오늘 이렇게 세 명 또 오늘 처음 맞아요.
네. 오늘 첫 공연이잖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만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아, 다 같이 해볼까요? 자, 만두, 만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One, 아, two,
아, 재밌겠다.
만두, 만두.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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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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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dos, tres, cuatro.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 자, 보여요. 다 보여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Wow, 좋아요.
좋아, 좋아.
마지막이죠. 자, 이번엔 마지막 노래입니다.
이, 이 분위기 이어가도록 할까요?
상혁이가 부릅니다. 아, B O D O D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Angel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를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자, 우리 상혁이가 S I G N 주세요.
왜? S 뭐예요?
S I G N.
S, 그게, 그게, 그게 뭐죠?
S I G 뭐예요?
아, 뭐야?
S I 주, 주, 중요?
사인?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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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이요?
아, 오, 오, 맞췄다. 제가 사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S I G N.
어? 어 뭐야? 야! 아, 좀 앞에 와서 해. 좀 앞에 와서.
앞에 와서, 앞에 와서.
아, 깜짝 놀라셨겠다.
와우.
형 놀리는 거 재밌어가지고.
야, 형이 안 나!
진짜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와, 멋있어.
감사해요.
감사해요.